자, 오늘의 스쿼드는 500억 성능 첼시 가져와 봤습니다. 스트라이커는 아이콘 크레스포 3카. 이제 취향대로 스트라이커 있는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국민은 BOE 덕배 은카를 박았는데 뭐 MC 굴리트 은카가 국민으로 오고 뭐 수미의 램파드나 에시앙 뭐 돌리셔도 됩니다. 왼쪽에는 방탄페드로 사카, 오른쪽에는 에렌 조콜 사카를 박아두면서 뭐 졸라도 있긴 한데 금액이 애매해가지고 이렇게 두 명을 박았고요. 수미에는 MC 굴리트 은카와 MC 발락 은카를 박았습니다. 이 말했던 대로 에시앙이나 뭐 램파드 또 있습니다. 센터백에는 이제 크리스텐센 은카와 리디거 20 챔스 1카를 박았는데 이제 이거는 리스 제임스와 리디거 쿠르투아는 강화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강화를 해야 더 이득이 나오기 때문에 강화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왼쪽에는 벤츄렐 21 챔스 은카, 오른쪽에는 20 챔스 리스 제임스 은카를 강화하시면 될 것 같고, 키퍼는 21 라이브 쿠르투아를 박았습니다. 이것도 강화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급여를 딱히 더 올릴 만한 데가 애매해가지고 급여는 2를 남겼습니다. 뭐 에시앙이나 램파드 하신 다음에 뭐 돌려 쓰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선수 있으시면 바꿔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의 스쿼드는 여기까지고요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